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 대회 상위 1% 캔들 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바로 루닛이라는 종목이고요. 자, 이 루닛이라는 종목이 지금 시장에서 어, 오늘 그렇게 크게 반응을 보여주지 못하고 마이너스 4.9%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현재 이 루닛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그렇게 막 추세가 무너지거나 어, 그렇게 힘이 좋지 않거나 막 그런 흐름은 아니지만, 아무래도 하락을 하다 보니까는 이 종목이 혹시나라도 추가적으로 더 빠질 건가? 아니면은 올라갈 수 있는가? 이 가능성에 대해서 아무래도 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루니 종목이, 어, 떤 방향성으로 주가가 나아갈지에 대한 이 주가에 대한 방향성. 이 부분을 제가 오늘 설명드릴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금 이 종목 뿐만이 아니라 지금 시장에서 핫한 종목이 어떤 종목이 있는가? 자이두 가지 정보를 오늘 조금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고요. 자, 이 주가의 방향성을 보기 위해서 자이 루닉 같은 경우에는 이미 어, 엄청나게 핫한 이슈들이 많았었죠. 어 바로 유방암 진단 관련된 솔루션을 FDA 승에 승인, 어, FDA 승인을 받고 어, 허가까지 받았, 받았습니다. 승인 허가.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의료용 AI 진단기에서는 이 루닛이라는 종목이 거의 대표주자 종목이 돼버렸습니다 대표주자. 자, 9,000원, 만원 하던 주가가 지금 뭐 10만원대까지 갔으니 거의 뭐 1000%가량 상승이 나왔죠. 자, 뭐 끝난 거다. 아니면은 더 올라갈 수 없다. 뭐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는데, 자, 저는 조금 다릅니다. 자, 이렇게 바이오 섹터 같은 경우에는 실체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 실체가 없지만 이것을 계속적으로 연구해가지고 이 FDA 승인 허가도 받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정부에서도 인정을 해주고 자이 아, 말은 결국에는 계속적으로 이 매출이 증대될 수밖에 없는 길을 가고 있다는 거예요. 네. 보통은 이 바이오세터리 같은 경우 에 실체가 없기 때문에 이 가능성과 어, 뭐 임상 성공 유무 자 이런 이슈들로 해서 보통은 주가들이 상승을 해요. 근데 유닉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르다. 어, 실질적으로 FDA 승인 허가를 받고 어, 사실상 이게 뭐 폐암 진단 관련된 AI 의료도 있고요. 유방암 관련된 부분들을 진단하는 부분도 있고 그로 인해 가지고 계속적으로 성장을 하는 회사다. 어, 성장을 하는 회사고 자 미학회에서도 암 치료 효과에 대한 예측 연구 발표까지 나오면서 지금 뭐 계속적으로 승승장구하는 종목인데 이렇게 한번 방향을 잡은 종목 같은 경우는요, 웬만해서는 쉽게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자, 과거에 어떤 종목이랬나요? 셀트리온이라는 종목이 어, 바이오 시밀러라는 이런 이슈, 자 이쪽 이슈로 해가지고 지금 계속적으로 주가 올랐습니다. 자이 루닛이 바로 이 제2의 셀트리온처럼 올라갈 수가 있다라고 보는 사람 중에 저는 한 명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앞으로 나올 연구 결과 발표도 물론 중요하지만 실질적으로서 매출에 얼마만큼 반영이 되는지에 대한 유무가 앞으로의 과제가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 이 차트상 만들어 놓은 추세, 자이 추세가 깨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새로운 상승의 도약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이 되겠죠. 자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루니 종목 같은 경우엔 지금 현재 형성되어 있는 지지선과 저항선이 명확한 편이에요. 자, 아주 명확한 편이다. 자, 이 7만 원 라인대가 어떻게 보면은 새롭게 형성되어진 지지 라인 구간이고, 그리고 박스권 중간부가 바로 이 전일 고가 라인, 전일 고가 라인인 9만 6,500원이다. 자, 이 9만 6,500원 라인대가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재 아주 중요한 단기 저항선이라고 보고 있고요. 자, 이 자리가 어, 쉽게 말하면은 돌파가 나오느냐, 아니면 한번더 지지를 받지 못하고 저항 맞고 떨어지느냐. 자, 이 방향성에 따라서 단기적인 방향이 결정이 된다. 자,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방향성 어떻게 그렇 체크를 하냐. 자, 그것을 보는 방법은 이 시장의 분위기에 따라서 바뀔 수가 있지만 현재 지금 바이오 섹터들이 자이 바이오 섹터들이 힘을 받고 있는 시장이다 힘을 받고 있는 시장 자 이렇게 지수 연계 테마주들이 오를 때는요 결국에는 강하고 큰 종목들이 연속해서 따라서 올라간다 라는 특징이 많아요 지금 어, hlb 그리고 파맵신 그 밖에 뭐 삼성 바이오 로직스 박셀 바이오 자 이런 종목들 지금 자리들을 다 만들어 나가고 있고 지금 이 루닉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한번 저점을 이탈하는 것처럼 보였지만은 한번더 상승 이후에 조정받았던 시점이 저점이 조금씩 더 높아지고 있다라는 점. 자, 이러한 점들과 시장에서 바이오 섹터들이 상승 흐름을 타고 있다라는 이두 가지에 대한 사항들을 고려했었을 때 충분히 이 돌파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들을 뭐 갑작스럽게 손절을 하거나 그럴 필요는 전 없다라고 보고요. 오히려 물량을 조금 들고 계시다가 어, 다음 주쯤에 지수 반등과 더불어서 바이오가 올라갈 때 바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10만 원까지 도약이 가능한 시, 어, 시나리오가 그려진다. 자 그렇게 해서 대응을 하시면 될것 같고 아무래도 지금 종목 보유하면서 좀 불안정한 마음이 드시는 이유가 일단 기본적으로 이 사업의 전망성, 어, 전망성 같은 경우에는 뉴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에 이 차트 상에 들어 있는 이 수급과 그리고 지지와 저항에 대한 이러한 개념들이 조금은 어, 미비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 가지고 스스로가 한번 종목 진단을 하실 수 있도록 이 종목 진단 체크리스트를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이 종목 진단 체크리스트 같은 경우는요 방금 제가 말씀드린 차트를 보는 방법 중에서 자이 차트가 어, 죽은 차트인지 아니면 살아있는 차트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하나의 어, 교육 자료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 재료를 어, 판단하는 기준, 자이 판단하는 기준을 어, 어떻게 하면은 이게 좀 재료를 효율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가 그리고 나의 투자 어, 성향은 어떠한, 어떠한지, 돌파 매매가 맞는 사람이 눌림 매매 하고 있으면 안 되겠죠. 자 이러한 부분들을 점검해 볼수 있는 체크리스트 점검표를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따라서 이 체크리스트 점검표를 한번 받아 보셔가지고 한번 스스로가 어, 이 루닛시라는 종목 외에도 개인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종목군들에 대한 이런 나름대로의 위치, 그리고 대응 방안들에 대해서 한번 모색을 해 보시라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준비한 선물이니까요. 숫자 3번 혹은 체크라는 단어를 작성을 해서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전송만 눌러 주시게 되면은 제가 바로 이세 가지에 대한 종목 진단 체크리스트 점검표를 바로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이요 어, 어떻게 보면은 시장 지수 연계 테마주들과 개별 주의 싸움이 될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지수 연계 테마주하고 개별 주가 가는 시장이 형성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 박자를 타는 게 매우 중요해요 박자를 한 섹터만 계속 가는 것이 아니라 지수 연계가 가다가 쉬어주면 쉬어주는 타이밍에 개별 주가 가고요. 개별주가 올라가다가 조정이 나오는 타이밍에 지수 연계 테마주가 상승이 나옵니다. 자 이러한 패턴들을 계속적으로 반복해 나간다는 것을 꼭 염두를 해두시고 자 이러한 시장 경험에 대한 어, 나름대로의 정보들과 통계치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공유받고 싶다. 자 그러시는 분들 또한 마찬가지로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보다 숫자 3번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특별하게 내년 4월에 있을 자, 빅 이벤트. 자, 어떤 이벤트가 있나요? 바로 500에서 많게는 1000% 가까이 수익 달성이 가능한 바로 보다 정치 일정이 있습니다. 정치 테마주 일정. 자, 4, 내년 4월에 총선이 있죠. 자, 총선이 지나고 나면은 대선이 생깁니다. 자, 이미 총선과 대선 정치 테마의 꽃이라는 거 알고 계실 거예요. 주식 시장의 꽃이라는 것을. 자, 이렇게 큰 수익을 한번 만들어낼 수 있는 나름대로 정치 테마의 원리와 이 개념에 대해서 지금 제가 오늘 설명을 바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서 한번 시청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식의 꽃 정치 테마 시즌이 찾아왔습니다. 자, 4년. 자, 이 4년 주기에 4월 달에 이 총선 테마에 집중해야 되는 이유. 자, 그리고 5년 주기 이 3월마다 대선 테마 어, 사전에 준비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제 총선 테마 같은 경우에는 미리 준비를 하면은 200에서 300% 수익 달성이 가능하고, 자, 그리고 대선 테마 같은 경우에는 적게는 500에서 많게는 1000%까지 수익 달성이 가능하다. 자, 지금 아직 기간이 많이 남았지만 왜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정치 테마는 어떤 패턴대로 움직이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오늘 그 내용들을 핵심적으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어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요. 바로 어이 대선을 준비하기 위해서 총선을 준비한다 라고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 과거 어 그러니까 지금 현재 윤석열 대통령 대선, 20대 대선 시점에, 자, 이 윤석열 총장과, 그리고 이재명 당대표가, 어, 누가 당선이 될지는 당시에는 아무도 몰랐지만은, 결과적으로, 자, 1년 내지 2년 동안에, 작게는 300%에서 1000%까지 올라간 종목들이 실제 사례들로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기에 어떻게 준비를 하면 수익 낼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지금 제가 어, 설명 드리도록 할 텐데 자 우선적으로 어, 지금 총선이 얼마가 남았나요? 총선 자 총선 같은 경우에는 내년 4월이죠 거의 이제 한 5개월 정도 남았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이미 발빠르게 지금 선매집을 해두고 그 이벤트 기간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개인 투자들이 인식하기 전부터 언제 주가를 올릴지 생각을 하고 있을 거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아니 벌써부터 지금 총선과 대선을 준비하냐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으시겠지만은 과거의 통계 흐름상으로는 총선 같은 경우에는 뭐 6개월 내지 1년 사이에 반응이오고요. 그리고 이 대선 같은 경우에 어, 총선 같은 경우에는 이렇고요, 대선 같은 경우에는 2년 내지 자 1년 사이부터 매집 이후에 슈팅이 나온다라는 통계 데이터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저는 이 총선을 집중해야 되는 이유가 자연스럽게 대선이 어떤 차기 대선 주자가 어떤 사람이 될수 있는지에 대한 초석을 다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총선부터 미리 준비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부터 설명드릴 내용들이 정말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미래는 당연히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점쳐볼 수는 있습니다. 어떻게요? 자첫 번째, 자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이유가 있냐? 차기 대선 주자 선호도 조사가 있습니다. 선호도 조사. 자, 이때가 보통 2년에서 1년 6개월 사이 전에 어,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대권 지지율. 자, 지금 좀잘안 보이니까 제가 그냥 말씀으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선호도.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대권 지지율 조사, 여론 조사입니다. 대권 지지. 그리고 세 번째 대선 후보 결정. 자, 이세 가지가 어떻게 보면은 2년 사이에 벌어질 일이라는 겁니다. 자, 선호도 조사. 그러니까는 쉽게 생각하면 차기 대선주자 선호도 조사는 보통 대선 치르기 2년 전부터 아까 말씀드린 1년 6개월 자, 이때 보통, 어, 진행을 하게 되는데, 자, 여기서부터가 이미 조금씩 초석이 다져진다라는 거죠. 이때 한번 큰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발생을 하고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대권 지지율 여론조사. 자, 대권 지지 여론조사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한 1년에서 1년 6개월 전. 자, 이거는 제가 지어내는 게 아니라 실제 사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이제 2000, 24년, 2025년, 26년 이렇게 시간이 지날 때마다 2027년 3월이 제가 알기로는 대선 이제 투표일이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 그 시점에서 이 기간을 뺀 시점이 실질적으로 어 대선주에 대해서 올라갈 수 있는 하나의 명분이 될수 있는 시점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것 같고 마지막으로 자, 대, 어 대선 후보 결정 날. 자, 이때가 바로 한 6개월 전입니다. 6개월 전. 자, 이렇게 자, 세 번의 기회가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세 번의 기회가. 자, 이게 뭐다? 바로 대선 관련주를 접근하는 시점과 요령입니다. 자, 당연히 우리는 이제 언제 이렇게 수익이 터져줄지를 미리 알고 있어요. 자, 지금부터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부분들은 뭐다? 당연히 총선, 총선에서 결정되는 이제 후보들, 차기 대선 후보를 알아낼 수 있는 방법들을 지금 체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이제 내년 4월쯤 되면 윤곽이 점차 드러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윤곽이 드러날 수 있는 시기에 먼저 어떤 후보들이 나오는지를 알고 있어야지 이세 번의 기회라는 대선주에 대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살릴 수가 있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저의 전략을 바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이미 차트에서 선매집에 나선 정치인맥주들, 아, 자, 선매집. 선매집에 나선 정치인맥주들이 각 후보 거론자들마다 한두 종목씩 자, 한주 종목씩 선명하게 지금 보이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누가 총선에 당선이 되느냐? 그리고 어떤 후보가 차기의 이 대선, 자, 차기 대선 후보 주자가 될 가능성이 높느냐? 자, 이미 주식 시장에서 돈을 쓴 흔적으로도 유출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것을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요. 자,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우선 지금 이렇게 제가 말로만 설명을 드리기보다 정말 자, 이 500%에서 1000%까지 수익 달성이 가능한지, 안 한지에 대한 것들을 제가 방금 말씀드렸었던 세 가지 포인트들. 자, 말씀드렸었죠. 차기 대선 주자 선호도 조사, 대권 지지율 여론조사, 그리고 여당 야당 후보 결정 투표. 자, 이 시점 때 과거에는 어떤 식으로 자, 결과가 나왔었는지에 대한 부분들. 자, 그 부분들을 먼저 사례를 들어가지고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시게 되면요. 자, 지금 제가 보여드릴 차트 같은 경우에는, 자, 이 서연이라는 종목입니다, 서연. 자, 과거 윤석열 정치 인맥주로서 엮였었던 종목이고, 자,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자, 차트를 좀, 어, 살펴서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자, 2020년도 초, 자, 여기가 최저점이에요 1,500원이었던 주가입니다. 자, 2020년도 초에 1,500원이었던 주가가 고점 얼마까지 올라갔나요? 26,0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26,200원까지. 몇 배가 올랐나요? 자, 이거는 100% 200%가 아니라 2000%가 왔어요, 2000%. 가장이 아닙니다. 절대 가장이 아니고요. 실제로 저점 대비 2000%가 올랐다라는 겁니다. 자, 올라갔던 시점을 한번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정확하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었죠. 2020년도 이제 3월 10일에 20대 대통령 선거가 이제 결정이 났는데 그 전에 2020년도 8월에 뭐라고, 뭐가 있다고 했죠? 선호도 조사. 자 1차 시세가 나온 시점 자 2020년도 8월에 현재 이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대략적으로 지금 한이 정도 되겠네요 자 학도를 좀 해서 보겠습니다 자이 시점이 선호도 조사 시점인데 이때가 8월이었다 자 그리고 그 다음번이 어디라고 했었죠 대권 지지율 여론조사 2021년 자 1월에서 3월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2021년 1월에서 3월은 바로 이 구간이죠 자, 이때도 한번 눌림목이 나왔지만은 결과적으로 큰 슈팅이 나와줬다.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다? 여론조사. 자, 2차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거. 여당, 야당 대선 후보 결정 투표 날이 언제다? 2021년도 11월입니다. 자, 2021년도 11월. 자, 지금 현재 차트상에서는 다 보이진 않지만 제가 조금 늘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 라인 때가 3차. 후보 결정 투표. 자, 이렇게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어딥니까? 자, 박스권 어이 박스권 저점 수렴을 하고 실질적으로 1차 선호도 조사 때 기본적으로 몇 프로 올랐나요? 자, 저점 대비 500%가 이미 이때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 시점 대비 해 가지고요. 중간에 한번 눌림목 현상이 나왔고 7,500원대 라인에서 바로 15,000원 구간대까지 갔기 때문에 여기에서 추가로 또200% 수익이 났어요. 그리고 이 시점 대비 해가지고 마지막 어, 마지막 불꽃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여당 야당 대선 후보 결정 투표에서 또 마찬가지로 200%가 200더 올랐습니다. 자 저점 대비 2,000% 그리고 중간 중간에 1차, 2차, 3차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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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입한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200%는 먹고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것을 과거 통계 사례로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말씀이신지 이해되시죠? 자이서연이라는 종목뿐만이 아니라. 자, 그 이후에 또 어떤 종목이 있었을까요? 당연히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이 되었으니까는 너, 네가 이렇게 지금 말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자, 그렇다고 라 한다면은 그 당시에 후보였었던 이재명 당대표의 어, 관련 테마주의 차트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 텍이라는 종목이고요, 종목이고요. 대표적으로 이재명 테마주에 엮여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1차 차기 대선. 선호도. 자 반복되는 얘기지만 집중하고 이, 어, 까먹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두 번째 대권지지 이건 여론조사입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 뭐라고 했죠? 어, 여야 대선 후보 결정. 자 이렇게 세 가지의 어, 큰 수익이 날수 있는 방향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때 같은 경우 2020년도 8월 경이고요. 자, 그리고 지지율 조사는 1월에서 3월. 여야 대선 후보 결정 투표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21년도 11월입니다. 자, 이때 주가가 어떻게 흘러갔는지를 한번 살펴보자고요. 자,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이 되기 전이었습니다. 이때는. 서로가 경쟁을 하고 있는 구도였다는 겁니다. 자, 먼저 8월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주가가 어디 있는지. 자, 8월 주가 여기입니다. 8월 주가 여기에요. 자이 현상을 보시게 되면은 이때 수익이 만들어지기 전에 계속적으로 매집한 흔적들이 보이고 그리고 결, 결과적으로 이런 이벤트 자 선호도 조사가 발생이 되자마자 바로 주가는 얼마입니까? 자 거의 또 마찬가지로 200% 이상 추가 상승이 나와줬고요. 그 다음에 11월달 자 이때 조금 주춤하지만 어쨌든 크게 한번더 반등이 나와줘서 이 고점 대비 마찬가지로 거의 또200% 상승이 나와줬다. 자, 이렇게 200% 상승이 나와주고 난 이후에 자, 11월 달 같은 경우에도 지속 지속적인 상승권 흐름을 유지해 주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정치 테마주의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대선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세가지의 시점에 대비해 가지고 200% 이상씩 상승이 나왔다 라는 특징들을 확인할 수가 있다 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뭐냐면요 핵심은 뭐냐면은 어쨌든 누가 당선이 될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당선되기 직전에 이미 세력들은 돈을 쓰고 그리고 그 기대감으로 누가 될지는 모르지만은 어쨌든 누군가는 된다 라는 기대감 자, 그런 기대감으로 주가를 이렇게 뻥튀기 하면서 경선이 되기 전까지는 못해도 500에서 많게는 1000% 가까운 큰 수익이 났다라는 것을 우리는 과거 통계의 사례로 알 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어떤 말씀이신지 이해가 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이 대선의 결과가 나오는 시점은 늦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오기 직전에 우리는 이 대선주와 총선을 준비해야 된다라는 것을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꼭 전달을 드리고 싶고요. 혹시나 뭐 의심 많으신 분들을 위해서 지금 한 종목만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뭐 서연탄 메탈 같은 경우 윤석열 테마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2020년도 때부터 해가지고 지금 쭉 보시게 되면은 중간에 바닷권에서 이렇게 매집한 흔적들이 확인이 되시죠. 매집 흔적 이후에 자, 어쨌든 결과적으로 아까 말씀드렸었던 여론조사 기간, 그리고 대선 후보 결정 투표부터 해가지고 지속적인 상승 흐름을 이어나갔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이재명 관련 테마 뭐 있습니까? 동신건설. 자이 종목도 차트를 조금 늘려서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요. 똑같아요. 지금 똑같습니다. 지속적으로 매집을 한번 거치고 지금 이게 차트가 조금 늘려서 안 보이는데 이때 구간을 살펴보시게 되면은 중간중간에 이렇게 대량 거래로서 윗꼬리로 물량을 흡수한 흔적들이 보입니다. 자 이러고 난 이후에 주가가 어떻게 됐나요? 바로 한순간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벤트 기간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1차, 그리고 2차, 그리고 마찬가지로 3차. 자, 이렇게 1000% 가까운 수익이 발생을 할수 있게끔 시세를 만들어 나간다는 거죠. 자, 제가 어, 이렇게까지 흥분하면서 말씀드리는 거는요. 주식을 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4, 5년 주기마다 발생할 수 있는 테마를, 자, 2년 전부터 준비를 하면은, 충분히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누가 총선에 당선이 되느냐? 어떤 후보가 차기의 대선 후보가 되느냐? 가능성이 높은 것은 이렇게 돈을 쓴 흔적으로도 충분히 찾을 수가 있고, 이런 여론들에 맞춰가지고 우리는 충분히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를 찾을 수가 있다라는 것을 오늘 이 영상에서 제가 전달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됩니다. 왜? 자, 차기 대선 주자. 자, 결국에는 대선을 위한 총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총선에서 어떤 후보가 결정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지금 이 대선 주자를 찾아본 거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후보자들을 조사를 해야 되고요. 이미 힌트는 흘려드렸습니다. 세 번의 이벤트 기간이 있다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단서, 어, 당선 임박 시기가 왔었을 때는 이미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그때 남들이 뭐 대선 주자 뭐 대선주 떠드는 시점이 온다면은 그때는 과감하게. 오히려 저희는, 어, 접근을 하는 게 아니라 미리 선매집을 하고 선수들은 이미 그때 다 빠져나가는 구간이에요. 자, 이 점을 꼭 주의를 하시고요. 자, 저를 한번 믿고 이 총선부터 차기 대선 테마까지 시원하게 한번 수익 내실 분들만 특별히 지금 제가 오늘 이 영상에 혼을 담아서 말씀드렸지만은 한번, 어, 이제 저와 같이 이 총선과 대선을 준비하실 분들은요 여기 보이시는 배너 번호, 자 위아래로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총선, 자 총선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자 이제 대충 어 윤곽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현재였소는 이제 뭐 한동안 잠깐 어 지금 시장에서 엄청 핫하게 어 반응을 하고 있죠. 자 근데 이 종목만 간다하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당연히 후보자들 지금 엄청 많습니다. 어, 뭐, 이준석도 있고, 조국 테마도 있고, 김동현도 있고, 안철수도 있고, 홍준표도 있고. 자, 이런 정치 인맥주들에 대해서 미리 사전에 다 분석을 해가지고, 우리는, 어, 차기 대선을 생각을 해가지고 총선부터 위, 미리 준비를 해 나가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먼저 이 총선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요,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2년 전부터 시세가 나온다라는 거는 분명히 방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으로서 확인이 된 부분이실 거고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바로 총선에서 당선, 당선 어, 당선될 수 있는 후보들을 먼저 찾고. 자, 거기에서 찾는 과정도 지금 또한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 후보 종목군들을 분류를 해두고 돈이 들어온 종목들을 제가 지금 현재 두 종목 정도, 어, 분류를 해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미 지금 선매집에 들어가 있는 여러 종목들이 많아요. 자, 힌트를 제가 조금 드리겠지만은 어떤 종목들인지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자, 이종목들이 한번 참여를 해 보셔가지고 대성까지 우리가 몇 프로다? 500에서 1000% 한번 수익 만들어 보고 싶다. 한번점믿고한번 한번 진행을 해 보시면 될것 같으니까요. 총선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딱히 뭐 비용 발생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아직 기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서로를 확인하고 알아가는 시간으로서 한번 이번에 주식의 꽃인 정치 테마에 어 한번 진입을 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총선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